자, 이번엔 한시 빨간색 저그 뮤즈님이고요. 여기는 노란색 테란 윈섬님입니다. 십이 앞 해주고요. 일단 테란이 첫 서치는 좋습니다. 지금 한 번에 됐습니다. 확인했고요. 이러면서 앞마당, 이번에 앞마당 가주는 윈섬님이고요. 배럭도 마린 생산 없이 일단 바로 command 가져가 줬어요. 이번에도 역시 이제 본진 안에 hatchery 지어주고요. 아, 가스러시! 가스러시 지금 하고 일꾼은 잡혔지만 지금 가스를 못 짓는 시간이 조금 길어졌습니다. 일단, 일단 일 세트를 따냈기 때문에 윈섬님은 조금 더 편하게 갈 수 있죠. 그래서 조금 답답해지는 거는 아무래도 뮤즈님이고요.
네, 빠르게 lair 가지고 앞마당 가스까지 확인했습니다. 어, 비집고 들어갔어요. 이제 그러면 lair까지 다 확인을 했고, 이러면 이제 괜찮아지죠. 정보를 다 입수를 했기 때문에 이에 반해서 지금 저그 쪽은 일단은 받은 정보는 앞마당을 가져갔다는 것 정도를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어, 히드라 땐 바로 올라가주고 있고요. 첫 경기에서도 재미를 봤던 요 빌드를 이제 본인의 정석처럼 좀 사용을 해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본진과 앞마당 둘 다 스캔 올라가고 있고요. 팩토리 둘 다 지금 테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히드라덴은 지금 lurker 업그레이드 눌러줬고요. 계속 에스씨브이가 나가주면서 꼼꼼하게 또 다른 게 없나 체크를 해주고 있는데 일단 열두 시 멀티를 가져갑니다. 일단 상대 지금 이제 입구 쪽에 저글링 배치해주고요. 열한 시에 아무것도 없는 거 일단은 확인을 했죠. 일단 궁지에 몰려있기 때문에 본인이 가장 잘하는 빌드, 이제 그때 지난번에 승률도 있었고요. 그 빌드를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상대 빌드를 예측을 하고 벙커를 세 개까지 준비를 해줬습니다. 근데 지난 경기를 보셨으면 아기, 아시겠, 아시겠지만 이거 여기서 이제 이지선다를 걸거든요. 여기서 운영을 합니다. 수비형으로 럴커를 사용하면서 어, 뭔가 취소를 했어요. 여기는 네, lurker 있으니까 이제 시즈, 시즈 탱크를 또 준비를 해주고 있고요.
일단 럴커가 있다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하이브 올라가지고 있고요. spire도 같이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데이터가 많이 쌓여야 티어가 조금 더 정확하게 뭐랄까 calibration이 되죠. 그래서 이제 요런 리그나 또 팀 리그나 요런 걸 좀 계속해서 장려를 하는 것도 맞고요. 그냥 랜덤 이제 공방처럼 이렇게 매칭만 잡아서는 정확한 데이터를 좀 수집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와, 저글링, 저글링 상계. 야, 장관이네요. 모자란 저글링은 다시 보충을 해줬고요. 자, 테란은 이제 한번 진출, 진출을, 진출 나갑니다. 자, 일단 적어도 아, 윈섬님이 이런, 아, 윈, 뮤즈님이 이런 걸 잘하네요. 이렇게 양방에서 약간 싸먹는 모션, 요렇게 이런 걸 되게 좋아하시는. 하지만 윈섬님도 무브가 나쁘지 않습니다. 오, 여기 울트라 지금 바로 나오고요. 울트라가 지금 준비가 아직 안 됐어요. 이거 이제 열두 시는 주면서 앞마당을 엘리전, 엘리전 양상으로 지금 끌고 가려는 것 같은데, 일단 자, 앞마당 들어갑니다.
일단 여기 방어병력이 없기 때문에 앞마당은 지금 마인 반응했는데, 아, 마인 다 럴, 럴커가시에 지금 다 파괴됐고요. 어, 이게 타이밍이 날카로워요. 여기 멀티 깨는 동안에 지금 엘리전을 걸어가지고, 아, 본진 생산시설 다 지금 마비가 됐고요. 지금 일군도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면 다시 한번 수비 병력이 생기죠. 그 와중에 본진 생산기지는 다 파괴가 됐고요. 와, 이렇게 타이밍이 일단 일꾼이, 일꾼이 없고 뒤늦게 들어가 보이지만, 아, 그래도 테란도 병력 많아요 지금. 이거 다 막을 수 있나요? 지금 뒤에서 양방으로, 이야, 이렇게 깔끔하게 싸먹으면서 지지.